우리가 강의를 할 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몸으로 자꾸 가리는구나. 자, 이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어, 진정성 있게 효과적으로 다가가느냐. 그러니까 저거를 얼마나 짧은 시간에 녹일 수 있느냐. 이게 강의의 스킬이거든요. 이건 이제 지금 하는 강의는 일상 강의가 아니라 나를 어디다 떨어뜨려 놨어. 십 분, 십오 분 정도 내 강의를 해야 돼. 그랬을 때 사람들의 울림을 주는 강의라는 건 이 세 가지가 맞물렸을 때예요. 이 세 가지가 맞물렸을 때. 근데 처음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청중 분석이라는 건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압구정에 있는 어느 중학교에 십 분, 십오 분 정도 이제 입시 설명에 껴서 강의를 하러 갔어 라고 하면, 자, 내 나이에서 아무리 좋은 말을 조언을 해줘도 그쪽은 지루해요. 어, 아무리 우리한테는 울림이 있는 말도 걔네들한테는 꼰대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마인드맵의 중요성이 나오는 건데, 저 마인드맵이 디테일하게 들어갈수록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고민이 저기서 얼마나 디테일하게 들어갔느냐가 같이 만나줘야 돼요. 사실 중이는 어, 사춘기가 아니에요. 인격이 완성되는 시기예요. 실제로는 자기를 돌아봐. 그런데 어, 지, 막연히 강의해라 그러면 중이를 애 취급을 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마인드맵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중이면 어느 정도 인격이 형성됐다는 걸 알아요. 그 나이에 맞춰서 시작을 하는 얘기를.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건 얘네들의 언어. 그 내가 팔려고 하는 시장의 언어를 이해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내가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 경험에서 빼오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중학생이면 그 중학생들이 자주 모이는 카페나 유머방이나 갤러리 이런 데 반드시 비티에스 갤러리나 이런 데 반드시 가입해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게 내가 시장에 팔기, 나를 팔기 위해서 내 언어로 팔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지방에 가. 지방에 가서 강의를 해. 그러면 공감대를 자꾸 불러일으켜야 돼요. 지방대 강의를 가면 그 학교 사이트 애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한 번은 보고 가셔야 돼요. 요즘 이 학교 이슈가 뭔지. 예를 들어서 얘네들끼리 하고 어떤 교수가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러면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아, 며칠 전에 모 교수님이 난리 났었죠? 뭐 이런 식으로 한마디만 해줘도 분위기는 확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걸 찾으셔야 돼요. 내 강의를 찾지 말고 걔네들한테서 얘기거리를 찾아내는 거. 걔네들이 하고 싶은 말을 해줌으로써 일단은 공감대가 먼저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나는 강의할 때 항상 이걸 먼저 써요. 그 다음에 강의 시간 분배란 게 있는데, 예를 들면 음, 내가 삼 분을 떠들었으면 일 분은 생각할 시간을 주셔야 돼요. 혼자 계속 가지 마세요. 근데 이거를 한 주제를 이십 분, 삼십 분씩 끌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청중들은 어, 그러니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줬으면 됐지 거기에 대해서 답을 잡고 결론까지 내는 강사를 싫어해요. 그러니까 삼 분을 떠들고 일 분을 질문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일 분 동안 딴 얘기를 살짝 해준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살짝 호흡을 한번 끊어준다든지. 왜냐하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최대 시간이 삼 분이에요. 한 가지 주제로. 그 다음부터는 어, 어떤 게 나와야 되느냐. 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외부 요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에피소드인데, 에피소드는 나의 에피소드를 쓸 때는 나의 마인드맵에서 걔네들과의 접점을 찾아 쓰시고, 진실성이라는 건 상대방을 공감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감정이 이입되는 스토리에 상대방도 감정이 이입되면 그게 진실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연예인들이나 이런 케이스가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누구의 성공 케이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즘 내가 특강을 잘 안 해서 그런데 비티에스 얘기를 많이 하셔야겠죠, 여러분들. 한 줄에 짤막한, 하지만 사람들이 누구나 알만한 어떤 걸 딱 던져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강사, 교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지적인 쪽으로 가지 마세요. 지적인 강의를 들으려고 했으면 여러분들 강의를 굳이 안 들어요. 교수와 강사의 차이는 백을 다 주는 게 교수고, 백에서 강사가 더 공부 많이 해야 돼. 이십 퍼센트를 뽑아낸 다음에 이 이십 퍼센트 전달하기 위해서 다른 팔십 퍼센트를 또 창출해내야 되는 게, 이게 어려운 거예요, 강사가. 그래서 상업성이라고 하는 거고, 먹기 좋게 쓸어준 다음에. 그래서 강사들이 빠지기 쉬운 오류는 전문 용어 많이 쓰는 거. 그 다음에 강사는 전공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또한 강사는 말로 얘기하지 않아요. 일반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전공 자료가 하나라도 더 있는 게 스타 강사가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정, 자료는 요즘 같은 세상에 자료는 널려, 널렸어요. 정보가 없어 강의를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걸 어떻게 전달하느냐가 팔십 퍼센트의 힘이거든요. 제가 아까 그 청중한테 답을 강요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던지고 그 사람들의 무언의 반응을 읽어야 돼요. 질문을 받든 아니면 반응을 보던 계속 그 사람들과 소통한다는 건 그 사람들의 반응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없이 이것만 가면 말빨이 좋은 사람이 강사라는 건 아니에요.
자, 경영학에서 광고의 오 단계가 있어요. 광고를 제작할 때 오 단계라는 게 있어요. 문제제기. 너는 허리가 아파. 그렇지? <laughs> 그러면 어떻게? 허리가 아프면 침대를 바꿔야지. 나는 허리가 아파서 침대를 바꿨는데 무슨 침대로 바꿨더니 어떻게 좋아졌어. 그래서 우리 제품을 꼭 선택을 해야 돼. 지금 사면 얼마를 할인해 줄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게 광고의 단계예요. 지금 당장 사시면 할인해 드려요. 일 플러스 일 드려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걸 왜 내가 빼놨냐면 이게 나는 강의의 순서예요. 나는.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랬죠? 청중들의 언어로 먼저 얘기하라고. 청중들의 가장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거. 어, 예를 들어서 이번에 뭐, 아, 그 공사하잖아. 오는데 죽는 줄 알았어. 너는 아침마다 어떻게 다녀? 뭐 이런 식으로 시작할 때 딱 그걸 긁어주는 거. 그러니까 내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있잖아. 이걸 내가 얘기해 주려고 왔는데 <laughs> 이러면서 이제 틀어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로 몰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강의의 내용이 이게 돼야 되는 거고 강의가 끝나면 이게 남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광고하고 다를 게 없어요. 교수님은 강의의 내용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지만 강사는 다양한 사람들한테 똑같은 내용을 먹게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한테는 달게 줘야 되고 이 사람한테 쓰게 줘야 되고 이 사람한테 짜게 줘야 되는데 한마디로 나는 하나의 퍼포먼스 무대라고, 기승전결이 있는 무대라고 생각하는데 보통 강사분들은 한 시간짜리 강의라면 그 무대라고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 그게 몇 명이 됐던 다섯 명이 됐던 열 명이 됐던 나는 기승전결이 있는 하나의 드라마를 찍고 나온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이 내가 하고 있는 얘기에 자, 이게 하나라도 있는 얘기를 하세요. 평소에 강의 시간에 정말 떠들기 위해서 떠들지 마세요. 예를 들면 내가 이 농담 한마디를 해도 이게 예를 들어서 농담 한마디를 해도라는 건 제가 이제 첫날 멘트 이런 게 있어요. 문제지가 쫙 나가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다 문제집을 이렇게 보고 있어. 첫날 딱 들어가면. 그러면 손 떼 프린트물 해서 문제 풀지 마. 보지 마. 그래요. 그러면 학생들이 다 그럼 뭐 하냐는 식으로 이렇게 날 쳐다봐. 그럼 내가 왜? 그렇게 공부하고 싶어? 그렇게 마음이 급했는데 여태까지 공부 안 하고 뭐 했어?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죽여놔요. 근데 그게 왜? 지적 자극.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하고 싶어 한다는 거를 본인이 느끼게 해주는 거지. 자꾸 못하게 함으로써. 처음에 한 오 분은 프린트를 못 보게 해요. 계속 잔소리만 해.
음. 근데 이런 게, 그러니까 그, 그럼 애들이 봤을 때 저 잔소리를 왜 하고 있지? 왜 그러냐면 너는 사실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계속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이 지경까지 온 거야. 여기 와서 구박받는 지경까지 온 거야. 이런 개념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멘트를 할 때, 시간 배분을 할 때 저런 걸 놓고 시간 배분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말 잘하고 문제 잘 풀어주면 좋은 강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즘 이십 대들이 왜 힘들죠? 근데 그거를 애들은 너무 취업이 안 돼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대답을 할 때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죠. 이게 이제 어 자꾸 이걸 들었다 놨다 해야 돼요. 들었다 놨다. 그러니까 얘가 추상적이었다, 현실적이었다가 그 절망이었다, 희망이었다. 이렇게 이렇게 판을 흔드는 거지 인위적으로 뒤트는 게 아니거든요. 얘기를 할 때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딱 질문했을 때 구체적으로 대답할 것 같은 거에는 약간 명언 쪽으로, 명언을 생각할 때는 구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흔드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강사들은. 그리고 명언 같은 거를 많이 준비하세요. 지금 보시면 찬스도 기회고 opportunity도 기회예요. 그렇죠? 찬스는 근데 누구한테나 오는 거고 opportunity는 준비한 사람한테만 오는 거죠. 그래서 취업 준비, job opportunity라고 얘기해요. 왜? 준비한 자에게 오는 거니까. 근데 찬스는 누구한테나 가지만 opportunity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있는 거죠. 끝! 이런 식으로. 지금 설명하는데 일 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생각이란 걸 하게 줘야 된다는 거죠. 유명한 강사들 보면 명언들을 거의 꿰차고 있죠. 왜 그러냐면 공신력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공신력. 그러니까 일반 에피소드와 명언을 섞어줘야지 이 말에 힘이 실려요. 신뢰성. 이런 것들이 실리기 때문에 반드시 섞어서 얘기를 하셔야 돼요. 강의할 때 일정 부분 섞어주셔야 돼요. 끝날 때는 항상 자기 얘기로 끝나야 돼요. 자기 결, 그래서 명언은 죽은 사람이 한 얘기예요. 오늘 나를 만난 명강사가 그래서 무슨 말을 했느냐. 이게 딱 올라오면 이제 다 사진기 드는 거죠. 아, 핸드폰 드는 거죠, 사람들이. 마지막은 자기의 언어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